인간관계 한 번에 정리하는 법 다섯 가지. 인간관계를 한 번에 정리한다는 것은 큰 결단이 필요한 일입니다. 정리해야 하는 관계가 있을 때 아래 다섯 가지 방법이 도움될 수 있습니다. 일. 명확한 경계 설정. 먼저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위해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세요. 불필요한 연락을 줄이거나 스스로에게 더 이상 불편한 상황에 끼어들지 않겠다는 결심이 필요합니다. 이. 솔직하고 단호한 대화. 관계를 정리하고자 한다면 직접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과정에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최소화하려 노력하지만 단호한 태도도 유지하세요. 삼. 연락 단절. 더 이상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된다면 연락을 끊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. 메시지나 전화에 응답하지 않거나 소셜미디어에서 끊어내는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사. 내면의 이유 점검. 왜 이 관계를 정리해야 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이를 통해 결정의 확신을 가지며 불필요한 후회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 그 관계가 감정적 부담만 준다면 떠나는 것이 옳을 수 있습니다. 오. 긍정적인 삶으로의 전환. 관계를 정리한 뒤에는 새로운 목표와 긍정적인 관계에 집중하세요. 자신을 위한 활동에 시간을 쓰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관계를 정리할 때는 예의와 배려를 잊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정리 후에는 더 나은 삶의 균형과 평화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.